다음 소식입니다. 김건희 여사에게 샤넬백 선물 등을 건넨 혐의를 받는 통일교 전 본부장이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에게도 일억 원대 불법 정치자금을 전달한 정황을 특검팀이 포착했습니다. 특검팀은 또 한학자 총재에 대한 수사 정보를 통일교 측에 넘긴 윤핵관 인사 역시 권 의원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먼저 양빈현 기자입니다.
김건희 여사 선물이라며 건진법사에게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와 샤넬백 등을 건넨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가 어제 구속됐습니다. 구속영장엔 통일교 측이 권성동 의원과 건진법사에게 법이 정하지 않은 방법으로 정치자금을 기부했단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가 적시됐습니다. 특검은 권성동 의원에게 건넨 불법 정치자금을 일억 원대로 보고 있습니다. 윤 씨에게 한학자 총재의 미국 원정 도박 수사 정보를 전달한 윤핵관 역시 권성동 의원으로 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누가 알려주냐면 윤핵관이 나한테 알려줬더라고요. 그렇게 내가 보고 얘기했어요.
권성동 의원과 통일교의 접점은 여러 차례 제기돼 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권 의원은 윤 씨 재단이 주최한 코리아 드리머 페스티벌에 참석해 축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곤 당시 윤석열 후보에게 통일교 관련 단체 천주평화연합의 한반도 평화서밋 행사 참석을 권유했다는 의혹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선 윤 씨와 건진법사가 권 의원을 당대표로 만들기 위해 조직적으로 개입하려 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당시 건진법사와 윤 씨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도 확보했습니다. 윤 씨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건진법사에게 윤심은 정확히 무엇입니까? 전당대회에 어느 정도 필요한가요? 라고 물었고 건진법사는 변함없이 권이라 답했습니다. 권성동 의원은 오늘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통일교와 그 어떤 부적절한 관계도 맺은 적 없다며 관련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JTBC 양빈현입니다.
JTBC는 이 의혹의 핵심 인물 통일교 전 본부장 윤모 씨를 단독으로 인터뷰했습니다. 윤 씨는 이천이십이 년 대선 직후 윤 전 대통령과 독대할 수 있었던 건 건진법사가 아니라 다른 제삼의 라인을 통해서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삼의 라인이 정치인을 의미하는 건지 불법 자금 의혹이 불거진 권성동 의원이 관련된 건 아닌지 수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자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돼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당시 통일교 세계본부장 윤모 씨는 교단 행사에서 대선 직후 윤석열 당선인을 독대했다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을 증거했습니다. 제가 한 시간 내내. 그리고 암적 조언을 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삼월 이십이일 날 대통령을 뵀습니다. 한 시간 독대를 했습니다. 많은 얘기가 있었습니다.
독대 한 달 뒤인 이천이십이 년 사월부터 윤 씨는 건진법사에게 고가의 김건희 여사 선물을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총 이천만 원에 이르는 샤넬백 두 개와 육천만 원이 넘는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 등입니다. 윤 씨와 건진법사가 사백여 건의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사실도 포렌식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윤 씨는 구속 전 제이티비씨와의 인터뷰에서 건진법사는 내가 대통령을 만난 것도 몰랐다며 라인 자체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과의 독대 자리를 만들어낸 라인이 있는데 이는 건진법사가 아닌 제삼자였다는 의미입니다. 윤 씨는 이어서 건진법사는 대선 이후에야 우리 쪽 한 기관장이 소개해서 알게 된 것이라 말했습니다. 윤 씨가 여러 의혹에 대해 직접 언론에 설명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 통일교의 로비 창구가 건진법사 외에 정치권에도 있음을 강하게 시사하는 발언을 한 겁니다. 통일교와 건진법사 의혹에서 그간 윤핵관이 지속적으로 언급된 바 있습니다. 앞서 통일교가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윤 전 대통령을 지지하겠다는 기조를 세우고 조직적으로 움직였다는 의혹이 나온 바 있는데 당시 윤 씨는 통일교 간부회의에서 새 정권과 도움을 주고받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도움을 받는 쪽은 우리가 굉장한 조직의 도움을 받았다는 착각을 하게 만드는 게 제 전략입니다.
대선 이후 건진법사를 만났단 윤 씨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 같은 논의 역시 제삼자를 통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검은 윤 씨가 각종 통일교의 현안을 청탁할 때 건진법사가 아닌 다른 정치권 인사를 통한 정황을 포착한 상태입니다. JTBC 이자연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윤 전 대통령과 통일교를 둘러싼 의혹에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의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사회부 이자연 기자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자, 이 통일교 전 본부장 윤 씨가 어제 구속이 되면서 수사도 좀 속도를 내고 있는데 이게 정치인으로까지 확대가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일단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인 윤모 씨는 건진법사에게 김건희 여사 선물로 샤넬백 두 개, 그리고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 등을 전달한 인물입니다.
네.
그런 윤 씨가 윤핵관을 여러 차례 언급하는 녹취를 저희가 단독 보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누가 알려주냐, 윤핵관이 나한테 알려줬다고. 어저께 내가 보고해드렸어. 나 처음에 와이티엔 살라 했어. 그래가지고 방통 쪽 그 윤핵관 의원도 만나고.
네, 이 처음에 들으신 건 통일교 관련 수사 첩보를 자신에게 알려준 게 윤핵관이었다고 말하는 내용이고요.
네.
이 두 번째로 들으신 건 본인이 와이티엔 인수를 시도했는데 그걸 위해서 윤핵관들을 만났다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네.
이 윤핵관이 누군지 그리고 실제 커넥션이 있었는지를 특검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자연 기자가 조금 전에 이 윤 씨를 구속 직전에 이 단독 인터뷰한 내용을 보기도 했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 윤 씨가 윤 전 대통령과 한 시간 독대를 할 수 있었던 게 건진 법사가 아니다, 아니라 다른 라인을 통해서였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게 정치인을 의미하는 건지 좀 수사가 필요한 부분인 거죠?
네, 일단은 그럴 가능성이, 정치인일 가능성이 큰 상황인데요. 이 윤 씨 구속과 함께 사실 권성동 의원이 부각된 건 예견된 일이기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천십삼 년 국민의힘 전당대회 앞두고 권성동 의원을 원내대표에 당선시키려고 이 건진법사랑 논의한 대화가 이미 공개된 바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이 건진법사가 윤심은 변함없이 권성동이다 이렇게 알려주는 내용이었습니다. 아, 김건희 여사 로비라든지 이런 국힘 전당대회 개입 시도 이런 것들을 윤 씨와 건진법사가 함께 한 건 사실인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윤 씨 본인 주장에 따르면 건진법사를 통하지 않은 또 다른 윤 전 대통령 부부와의 라인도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라인이 그 앞서 언급된 그 녹취에서 나온 그 윤핵관인지는 아직까지는 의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네. 특검팀은 또 윤 씨의 수첩도 확보를 했다고 하죠. 그런데 이 수첩을 보면 이른바 윤핵관 의원들의 이름이 적혀 있다고 해요.
맞습니다. 그 압수수색에서 확보된 윤 씨 수첩에는요. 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윤 씨랑 건진법사의 식사 자리가 있고 여기에 권성동 윤한홍 의원이 배석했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는 걸로 알려진 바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언급된 두 의원은요. 절대 사실이 아니라고 강하게 입장을 밝히고 있고 또 통일교 측도 윤 씨가 회의 등에서 수첩을 쓴 적은 없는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윤 씨는 제이티비씨와의 통화에서 이게 수첩으로 알려지긴 했지만요. 다이어리 혹은 일기장에 가깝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설명을 했는데 한 칸이 가로 사 센티미터, 세로 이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여서 그 매일같이 짧게 기록할 수 있는 구성이었고요. 이게 사 년치 분량인데 그 내용의 상당 부분을 나는 정확히 기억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이걸 바탕으로 특검이 윤 씨 진술을 받고 있고 또 그 내용이, 여기 적힌 내용이 사실인지를 검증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 윤 전 대통령과 통일교 인사가 어떻게 독대를 하게 된 건지, 그 독대가 어떻게 이루어진지에 대한 과정을 또 수사로 밝혀내야 할 걸로 보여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검은 그라프 목걸이가 정말 김 여사에게 전달됐는지 그리고 윤 전 대통령과의 독대를 성사시켰다는 라인이 누구인지 이런 부분을 규명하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 이 권성동 의원과 관련해서도요. 정치자금 받은 게 사실인지를 넘어서서 정말 돈이 넘어갔다면 그게 권 의원 개인을 지원한 것인지 아니면 최종 목적지가 따로 있었는지 이 부분은 특검 수사로 밝혀져야 할 부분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자연 기자였습니다.